자, 이 친구는 crest입니다. 예, crest는 글로스터의 원종 중에 한 새로, 이 새를 이용해서 아지라든지 그 외에 대형조들, 그리고 갓을 쓰고 있는 새들이 많이 이렇게 변형이 돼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글로스터보다 사이즈는 약 2배가 되고요. 이 친구는 암컷입니다. 암컷이고 이 친구는 crestbred입니다. 예, bred는 머리에 갓을 쓰고 있지 않죠. 예, 그 대신에 이런 눈썹이 매혹적인 아이고요. Crest에 갓을 쓰고 있는 아이는 crested, 예, 그리고 갓을 쓰고 있지 않는 이런 깊은 속눈썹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crestbred라고 합니다. 예, 이 crest도 동일하게 트리밍을 합니다. 예, 요놈도 암놈이기 때문에 트리밍을 해보겠습니다. 네, 총배설강을 자리를, 위치를 확인하고, 지금 요게 총배설강인데, 이 친구는 털이 상당히 버프하기 때문에 글로스터보다는 전후면을 많이 이렇게 깎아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Crest는 다 그렇습니다. 예, crest 중에 많은 애들이 예, 이렇게 털을, 버프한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총배설강을 찾았습니다. 찾았고 그에 따라서 상당히 버프한 crest의 털을 커팅을 하겠습니다. 글로스터보다 어떻게 보면 더 버프하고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런 덩치가 있어가지고 듬직할 것 같은데 아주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새랍니다. 예. 자, 총배설강 위치가 보이시죠? 이게 총배설강이고요. 뒷면을 위주로 암놈이기 때문에 깎아줘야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트리밍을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총배설강 트리밍이 이렇게 해서 암컷이 crest 암컷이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뒷면을 좀 더 윤곽을 두고 예, 커팅을 했고요. 전면도 조금 걸거치는 그런 부위는 커팅을 다 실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유도깃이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할 때 암놈이 횃대를 잡고 이렇게 꼬리를 한쪽으로 들면서 치우게 됩니다. 그러면 유도깃 대 유도깃으로 유도가 되기 때문에 이 친구는 트리밍이 잘 됐다. 그리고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일부 얼굴 옆에 이발도 해주겠습니다. 예, 굳이 crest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crest bred는 할 필요가 없지만 여기 좀 많이 긁어치는 면이 보여서 제가 임의로 커팅을 해 주겠습니다. 예. 자, 이 친구도 부리, 예, 부리가 보이시나요? 부리가 살짝 교합이 맞지 않습니다. 예, 위쪽이 살짝 날카롭기 때문에 잡고 부리를, 예, 커팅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매끈한 부리가 보이시죠? 예, 그리고 발톱, 예, 이 친구도 발톱을 소지한 지 별로 안 돼서 크게 발톱을 다시 깎을 필요는 없겠는데요. 몇 개가 길어 보입니다. 길어 보이는 것만 예, 커팅을 하겠습니다. 예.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예, 발톱 커팅 그리고 트리밍 일체는 아주 조심해야 되고, 예, 조심하면서 커팅이 완료된, 예, crest bred 암컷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떻게 트리밍 하는지, 예, 글로스터 뿐만 아니고 crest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베일이었습니다.